안녕하세요. 코딩일기 채널의 최대리입니다. 오늘은 지난 강의에 이어서 Git을 학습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프로젝트 만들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repository 만들어서 GitHub에 올리는 작업까지 했었어요. Git 테스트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GitHub에 업로드했죠. Repository 만들어서. 오늘은 branch를 만들고 GitHub에 있는 repository에 업로드하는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강의를 준비하다 보니까 Git에 사용되는 개발 용어들이 개발 용어 용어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선행학습으로 간단하게 용어 정리부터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repository, 그러니까 저장소에 대해 설명할게요. Repository는 쉽게 말하면 프로젝트를 담고 있는 가장 큰 폴더예요. 지난 시간에 Git 테스트 프로젝트라는 앱을 만들었잖아요. 그 앱을 담고 있는 폴더가 바로 repository입니다. 이해되시나요? Git 테스트 프로젝트 앱을 담고 있는 repository 폴더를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서 GitHub에 업로드하는 작업을 지난 시간에 한 거예요. 그러면 branch는 뭐냐? Repository 폴더 안에 있는 또 다른 폴더를 branch라고 합니다. 프로젝트를 담고 있는 제일 큰 repository, 아, 프로젝트를 담고 있는 제일 큰 폴더는 repository고요. 그 폴더 안에 있는 작은 폴더들을 branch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Repository는 하나, branch는 여러 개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하는 게 레- 처음에 repository를 만들면 main이라는 branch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보시면은 branch에 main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main branch는 뭘 하는 걸까요?
대부분의 프로젝트는 크게 main branch와 develop branch로 나뉘어서 개발됩니다. Main branch는 실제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완성된 개발 코드만 들어가야 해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실수로 미완성된 개발 코드를 main branch에 넣으면 잘릴 수도 있어요. 진짜. 뭐 당연히 main branch에 바로 반영이 안 되도록 회사에서 작업이 되어 있겠지만 여튼 함부로 main branch에 개발 중인 코드를 넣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개발 중인 코드는 어느 branch에 넣으면 될까요? 맞습니다. Develop branch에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하나의 develop branch에 만약에 한 회사의 안드로이드 개발자가 뭐 오십 명이다. 근데 모든 개발자들이 각자 작업한 코드를 develop branch 하나에 다 때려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난리가 나겠죠. Git 충돌이 나면 진짜 골치가 정말 아픕니다. 우리는 최대한 충돌을 피하면서 Git을 사용해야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충돌을 줄일 수 있을까요? 바로 develop branch 안에 각자가 개발한 코드를 따로 업로드할 수 있는 또 다른 branch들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내용이 조금 어렵죠? 제가 폴더를 만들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처음에 이게 이동이 안 되네요. 여기 보시면은 git test project repository 점에 처음에 저희가 git test project라는 앱을 만들었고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그리고 그 앱을 담고 있는 repository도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만들었어요. 이거를 GitHub에 저희가 업로드를 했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repository를 처음 만들면 그 안에는 main이라는 branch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 main이라는 폴더 branch에는 실제 사용되는 완성된 개발 코드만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개발 코드를 따로 관리할 수 있는 develop branch를 만듭니다. 보통 이게 초기 세팅이에요. Repository 만들고 그 안에 main이랑 develop branch. 근데 안드로이드 개발자 오십 명이 모두가 하나의 폴더를 이용한다. 그러면 충돌이 난다고 했죠. 그래서 제가 말씀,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develop branch 안에 각자가 저장할 수 있는 또 다른 폴더, 또 다른 branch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에서 어, 최대리는 로그인 기능을 담당했어요. 그리고 어, 김대리는 회원가입, 그리고 뭐 박사원은 음, 메인 페이지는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고 비밀번호 찾기, 이런 식으로 branch를 만들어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 최 대리는 로그인 기능을 이 폴더에 넣을 거고요. 김 대리는 회원가입 기능을 이 branch, 박사원은 비밀번호 찾기 기능을 이 branch에 넣을 거예요. 근데 지난번에 저희가 repository 만들 때 commit을 사용했잖아요. 보면은 여기 이렇게 first commit 이렇게 보이죠? 저희가 first commit이라는 이름으로 이 여기에 작업된 모든 내용들을 넣었어요. 제가 뭘 설명하려고 하냐면 어, 잠시만요. 어디가 쓸까요? 음, 내가 first commit이라는 이름으로 어, 앱에 사용되는 어, 필드를 GitHub에 merge. 아, 이러면 더 헷갈리려나? 음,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First commit은 처음에 repository 만들면서 올렸으니까 이번에는 second commit이에요. 여기서는 어떤 기능들이 개발됐는지에 대한 어, 실제 프로젝트들이 GitHub에 반영이 되겠죠. 아, 로그인 기능 중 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할 수 있도록 어, 입력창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문서는 사용자 데스크탑 develop 최대리 이렇게 저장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개발 내용을 중간중간 계속 저장할 거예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런 식으로 개발이 계속 진행이 되겠죠. 근데 그러다 보면은 최대리가 로그인 기능을 개발하다가 어, 첫 번째는 아, 두 번째는 내가 어떤 걸 개발했었지라고 궁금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이 commit 아이디로 과거로 타임머신을 타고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아, 설명이 좀 길어졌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이제 branch 만들고 commit을 이용해서 과거와 현재를 왔다 갔다 해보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강의 들으시느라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